안녕하십니까. 주역 육십사 괘 노트정리 뇌택귀매 네 번째 시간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서른 번째 노트 정리입니다. 오늘은 이번에는 이제 뇌택귀매 마지막 남은 두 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전체 그 한자를 먼저 같이 보겠습니다. 제을기매 기군지매, 제을기매 기군지매 불려기재 지매량 월기망 길. 육오 제을 임금이 누이 동생을 시집을 보내미니 매, 그 임금의 옷소매가 잉첩 한임의 옷소매보다 좋지 못하니 불려 기재 월기망 달이 보름에 가까우니 길하니라. 제을기매 불려기재 지매량야 기위재중 이귀행야. 제을이 누이 동생을 시집 보내는데 그 임금의 옷소매가 차림새가 잉첩의 한임의 옷소매만큼 좋지 못하니, 못하다는 것은 그 자리가 중에 있다 하여 귀함으로서 횡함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전체적으로는 제을 임금이 그 신흥 세력에게 자기의 누이를 시집을 보냈는데 그 옷이 그 썩 좋지 못한데, 이것의 취지는 신분이 높은 자가 아랫사람에게 자신을 낮추어서 겸손하게 시집을 가니 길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효의 위치상 이 육오는 강이 음자리에 있으니까 부당이나 중을 얻었죠. 그 다음에 이 육, 구, 이와는 정응하죠. 즉 육오는 중을 얻어서 얻었고 구, 이와 정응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취지는 결국에는 신분이 높아도 근검절약하고 겸손하여서 자만하지 말아라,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제을이라는 기득권 구세력이 신진세력, 서백희찬과 같은 그 신진세력과 혼인동맹을 맺어서 구세력은 신인, 신세력의 그 명성을 얻고 신세력은 구세력의 그 세를 이렇게 얻는 거죠. 그래서 혼인동맹을 취하는데 이 혼인동맹은 결국 대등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대등해야 된다는 의미는 그 신세력과 구세력 간의 지위와 성격에 있어서 이런 혼인이 형식적으로 대등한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대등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가 어, 그 누구와 결혼을 한다거나 연대, 동맹할 때에도 그 서로 높낮이가 있겠죠. 있겠지만은 부족함을 메울 수 있는 측면에서 상대방이 실질적으로 대등해야지 나중에 뒤탈이 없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다음은 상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자를 먼저 같이 보겠습니다. 여승광 무실, 사규양 무혈 무유리. 여자가 시집을 가는데 광주리를 이어받았으나 실이 없고 신랑이 양을 찔러 피가 없다 하니 이로울 것이 없으리라. 상활, 상륙무실 승허광야. 상륙에 실이 없다는 것은 빈 광주리를 이어받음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효의 위치로 보면은 똑같습니다. 이 상륙은 이렇게 음입니다. 음. 음이 있고 여기에 그 육삼과 똑같이 음으로서 적응이죠. 적응. 그래서 음효이고 아래에 여기 보면은 음효로서 아래에 정응하는 효가 없습니다. 그래서 귀맥의 끝이죠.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광주리에 과실이 없고 선비가 양을 찔렀으나 피가 안 나오는 이 절차인데, 고려 예식에 따르면은 고려 예식은 신랑은 양의 피를 준비하고 신부는 광주리에 뭐 실, 뭐 예단이나 뭐 과일, 비단을 담아오겠죠. 비단을 담아서 제사를 사당에 제사를 지내면서 정식으로 만인에게 부부가 됨을 선포하는데, 광주리에 실, 과실이나 비단이 없고 신랑이 제물을 바칠 양을 찔러도 피가 나오지 않으니까 이제 또 정상적인 상황은 아닌 것이죠. 그러면은 이제 어 과일도 없고 피도 없고 혼인을 할 수 없는 상황인데 이 상륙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그러면 어 이게 앞으로 그러한 상황이 예측된다는 말인지 이미 되돌릴 수 없는 상황인지 문제가 될 수 있겠죠. 만약에 현재 그 현 상황이 그러하다면 이제 좋은 상황은 아니죠. 그럼 이를 되돌려야 하는지 아니면 그냥 현실을 인정해야 할 건지 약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주역은 실천을 강조하는 그 학문이고, 또 여기도 약간 뭐 단정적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았죠. 그 조건절인데 결국에는 개인이 이 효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될 건가의 문제는 선택과 의지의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가 기존의 그 뇌택귀매에 대한 설명이고 다산 선생님의 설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그 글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제을기매 기군지매 불려기제 미랭양 월기망 길. 제을이 누이 동생을 시집 보내매 그 본처의 소매가 그 몸종에 따라가는 조카 딸인, 딸인 누이 동생의 소매만큼 좋은 것이 아니다. 그만큼 좋은 것이 아니다. 달이 거의 보름달이 되면 길할 것이다. 상활 제을김에 불려기제 지매량야 기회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어, 제을김에 불, 제을김에 불려기제 지매량야라고 한 것은 그 제을 또는 제을의 누이 동생의 지위가 상계의 가운데 있으니 화려하게 치장하여서 위세를 과시하기보다는 오히려 높은 자리에 오를수록 검소한 복장을 차려 입음으로써 존귀하게 행한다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물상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뇌택귀매 본괘가 있습니다. 본괘가 이제 그 효변을, 오효가 효변을 하면은 위에도 태, 아래에도 태, 이렇게 해서 중택태가 되죠. 지계. 이 지계의 모계는 뇌천대장으로부터 왔습니다. 삼십사 번. 자, 뇌천대장 여기 보면은 위에는 이제 진, 진 있죠. 진. 그 다음에 밑에 상호계는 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진을 제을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태를 제을의 누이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추이를 하게 되면은 이제 추이를 하게 되면은 이제 군의 지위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내천대장 오에서 삼 추이를 하게 되면은 대장 진 제을은 제을이 나오고 태는 제을의 누이가 나오는데 전체 여기에 리로서 이제 혼인을 예를 갖추어서 시집을 보내는 거죠. 자, 제을이라는 말이 처음 나왔는데 이것은 중국의 그 역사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되는데 저도 뭐 중국의 역사를 다 알지는 못하는데 이제 그 개별 그 노트 정리를 하는데 시간을 조금 줄여서 하기 때문에 오십팔 번 중택태 할 때 이제 중국의 역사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제을이라는 기득권의 왕이 있어가지고 혼인동맹을 체결했다. 요까지 이 정도만 알아도 뭐 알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 다시 이제 물상을 또 추이를 해보면은 여전히 여기 이제 두 번째 본괘가 있고 오효가 변하면은 중택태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위에 있는 것은 임금의 누이, 태 여자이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태는 거기에서 딸려 보내는 몸종을 이야기합니다. 똑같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제 본괘 뇌, 뇌택귀매가 있고 이걸 지괘로 바뀌면은 오효가 바뀌면은 이제 위에도 태죠. 그 다음에 밑에도 태, 이래가지고 중택태가 되는 거죠. 근데 이 중택태의 모계는 아까는 뇌천대장으로 왔는데 이 모계 두 번째 풍택중부로서 풍택중부에서도 왔습니다. 원래 그 모계는 두 개씩 있다고 했죠. 원칙적으로. 자, 여기 보면은 여기는 뒤집은 태에서 정실, 본첩, 왕비를 이야기하죠. 밑에 있는 태는 딸려가는 첩, 잉첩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본처는 군이 되고 여군을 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딸려보내는 몸종을 그 조카딸, 누이 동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시집을 보낼 때 그 본처, 그러니까 왕의 그 옷이 그렇게 한임 밑에 있는 잉첩의 옷보다 좋지 않다, 이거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기군짐의 불려기재 매량 이렇게 했는데 이 매를 발음하기도 어렵죠. 이 매를 태로서 잡아서 옷소매를 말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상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이 물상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최초의 본괘가 있죠. 그리고 본괘가 뇌택귀매인데 오효가 변하면은 이제 중택태, 위에도 태. 자, 여기 위에도 태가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밑에도 이렇게 태가 나옵니다. 이게 중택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본괘의 목의 일은 아까 이제 그 뇌택귀매의 목에는 지, 지천태가 되는 거죠. 아이고야. 지천태가 되는데 이 지천태에서 위에 이제 비단이 나오고 밑에 건도 비단 옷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 보면은 이 비단, 곤의 비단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점점 두 개, 나중에 하나로 되는데 이 음이 어떻게 표현하면 곤의 비단이 이게 떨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헐거워졌다, 그죠? 그래서 이거를 다시 이제 효변을 하게 되면은 떨어진 것을 기워서 입었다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손의 이미지가 나와가지고 손이 나오죠. 그러니까 정결하게 깨끗이 빨아 입는다는데 그 전체적으로 곤 비단을 떨어진 것을 기워서 입고 깨끗하게 빨아 입은다고 하니까 기본적으로 검소한데 소매의 상태가 안 좋다고 이야기하죠. 근데 하계에 있는 이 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깨끗한 리의 밝음이 있고 효변을 하더라도 그대로 태를 유지하고 있으니까 소매 상태가 매우 좋은 상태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결론을 보면은 주인의 소매가 그의 누이 동생의 소매보다 좋지 않다고 이야기하는데 왜 좋지 않느냐? 군자의 덕은 이미 검소, 검약, 그 덕이 마땅히 검소해야 한다는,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상계에 있는 태소매는 옷이 곤비단이 터져 있어서 완전하지 못하나 그나마 기워가지고 효변하면 강으로 되니까 기워서 입고 또 손으로서 정결히 빨아, 빨아서 입으니까 원래 상태가 좋지 않은 안 좋은 것도 계속 빠르게 검약한 상태를 유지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하계에 있는 태는 원래 건이고 리의 밝음이 있어서 깨끗하고 밝고 좋은 상태가 좋은 거죠. 자, 이렇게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이제 여기에 글자가 재열 또는 재열의 누이 동생의 그 지위가 상계 가운데 있으나 화려하게 치장해서 위세를 과시하기보다는 오히려 높은 자리에 오를수록 검소한 복장을 차려입으면서 존귀하게 행한다, 이렇게 한다. 검약의 덕을 실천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이제 그 보름달이 나오는데 월기망 이 부분은 이제 그 방위로 보면은 우리가 많이 했죠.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구리, 사손, 삼진, 팔간, 일감, 육건, 칠태, 이곤 이렇게 나옵니다. 리는 남쪽, 지는 동쪽, 감은 북쪽, 태는 서쪽인데 요렇게 방위로 이렇게 돌아가죠. 근데 태 다음에 이제 건이 오는 거죠. 이렇게 태 다음에 건이 오는 건데, 건은 이제 이렇게 건이 이제 짝대기 세 개가 완벽하게 있는데 이제 그 이전, 이전이니까 이제 태가 이렇게 되는 거죠. 즉 월기망 건 직전에 태인이 거의 둥근 원에 가깝다. 즉 달이 보름달에 가까우니 길하다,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 위재중 중간 위치 위, 위가 중을 차지했다. 이거는 군주의 지 오위를 가리킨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가 육, 오까지 설명입니다. 다음은 승광무실 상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자를 먼저 보, 보겠습니다. 여승광무실 사규약 규약무혈, 여승광무실 사구, 사규약 무혈 무유리, 상활 상륙 무실 승허강약.
시집갈 처녀가 광주리에 머리에, 광주리를 머리에 이고 있는데 그 광주리에 예물이 없으며 실이 없으며 장가갈 진의 선비가 양을 찔렀으네, 찔렀으나 피가 나오지 않으니 이룰 바가 없는 것이다. 상활 상륙에서 무실이라고 한다, 한다, 한 것은 빈 광주리를 머리에 이고 있다는 말이다, 뜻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승광무실의 물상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혼인은 그 우리도 하면은 제사를 지내듯이 예식을 차리죠. 옛날에는 이제 제사를 지냈다고 합니다. 혼인의 예는 제사를 함께 했다고 합니다. 그럼 본계가 이렇게 뇌택귀매가 있으면 본계의 목에 지천태를 붙었죠. 이게 상륙이 변하면은 이렇게 지계가 나옵니다. 화택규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최초에 이제 본계 태녀가 이렇게 했습니다. 태녀가 진의 광주리를 머리에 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이 광주리 안에는 이렇게 곤의 비단이 있는 거죠. 근데 추위를 하게 되면은 이제 리가 나오죠. 리는 비어 있음, 공허함이 되는 거죠. 자, 이거 물상적으로 설명하면은 혼인의 예는 제사를 함께 지낸다고 하는데 태의 여자가 공경함을 가지고 감의 공경을 가지고 진의 광주리에 광주를 이어서 우러러 받드는데 여자가 그 광주를 이고 있는 것을 안에 들어있는 것은 곤의 비단이 있습니다. 근데 상륙이 효변을 하게 되면은 리가 나오는데 리는 텅 비어 있으니까 광주리 아무것도 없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럼 사규양은 선비가 양을 찔렀는데 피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본상을 보면은 이 상계가 진이죠. 그 다음 하계가 태의 양입니다. 중간에 리의 칼이 나옵니다. 칼날, 무기, 자름, 분별 이렇게 해서 칼을 도출해줘. 그 A를 보면은 선비가 양을 찔러서 양을 향해 리의 칼로 찔렀습니다. 똑같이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본계를 보면은 이 중간에 리의 불이 나오죠. 그 다음에 감의 피가 있습니다. 리의 불이 감의 피를 건조를 시키니까 피가 없는 거죠. 감의 자리에서 리로서 건조하니까 피가 없는 거죠. 그 결국 이 두 개를 합치면은 혼례에 있어서 양을 잡아도 양에서 피가 나지 않으니 불길한 징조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글을 한번 읽어보면은 시집갈 처녀가 강주리를 머리에 이고 있는데 그 강주리에 예물이 없으며 장가갈 선비가 양을 찔렀는데도 피가 나오지 않으니 이는 이룰 바가 없다. 상활, 상륙에서 무시려 한다, 한 것은 빈 강주리를 머리에 이고 있다는 뜻이다. 이렇게 합니다. 역시 상륙도 정상적인 혼인의 상이 아니죠. 자, 이렇게 그 뇌택귀매에서 혼인의 상을 나오는데 여섯 가지 모두 정상적인 형태는 아닌데 같이 한번 보면은 판흥리, 다리가 절뚝거리는 상이 나왔죠. 묘능시, 애꾸눈이 나와가지고 이유인 지정, 은자의 발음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기매수 반기, 이제 다시 돌아와서 제로서 시집을 간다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기매근기, 시계를 늦춰서 결혼을 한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했죠. 그 오 번 옷소매가 검소하게 한다. 그러니까 좋지는 못하다 이랬고, 그냥 승광무실, 혼인의 예식을 치르는데 이렇게 상황이 안 좋아서 나가리 될 것이라는 위험한 상황이 나온 거죠. 자, 이렇게 기매괘는 전체적으로 다 했습니다. 다 했는데 이렇게 혼인의 상에 정상적인 혼인의 상은 나오지 않는데 이 정상적인 혼인의 상이 나오지 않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도덕적 교훈이나 개별 효를 받았을 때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어떻게 전략적인 행동을 해야 될지 어, 지침을 여기서 배울 바를 얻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까지 뇌택귀매 전체에 대해서 어, 개별 마지막 효 두 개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뇌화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그 황태영 교수님의 견해가 아주 유력한 견해가 있고 그 견해도 경청할 만한 것이기 때문에 다음 시간도 견해 대립이 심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